물 한 모금 먹고 이제 시작할까요? 물 어떻게? 어이구, 물 한 모금 먹고, 에이구, 캣! 이제 시작합니다. 아? 오늘 2일차 한우 청경채 보미 들어갑니다. 캣! <laughs> 캣! 엄마 타임. 엄냠냠냠, 엄냠냠냠. 아직 8배죽이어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먹는 거지, 10배죽이었을 때는 아주 들이마셨어요. 냠냠냠. 쏙, 쏙, 쏙쏙. 방을 빙글빙글, 방을 여기저기 내 방을, 내 방을. 엄냠냠냠. 아, 메롱. 아, 아빠.
아빠, 아이 잘 먹어.
아빠다.
아, 예뻐. 아이 예뻐.
<laughs> 아빠 봤어요.
아이 예뻐.
아빠.
우리 딸 잘 먹죠. 아이 예뻐. 응?
아빠랑 새벽에 1시간 동안 안 잔 사람 누구예요? 서은이에요. <laughs> 서은이에요. 아니, 서은이 어제 영상 보시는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, 이제 아, 왜 귀를 만지지? 서은이가 안 먹고 싶은가 봐. 내가 그 말을 했거든. 그랬더니 갑자기 서은이가 안 먹어. 이게 딱 되어 있더라.
아, 그래? 턱 아래 흘렸다.
응, 턱 아래 흘렸다. 아이고, 가가. 괜찮나요? 조금 이따 닦을게요, 아빠. 안 먹어 했어, 서은이가?
아,
안 먹음. 서은이가요, 이유식만 먹고 나면 오돌토돌해져요. 응. 근데 다들 침독이라고 하니까 침독인가 해 생각해야겠어. 암냠냠냠.
음.
<laughs> 아, 서은이 다시 10배죽 가야 되나? 응? 이거 너무 질겨? 서은아? 응? 아직 아가예요. 190일이에요, 엄마. 냠냠냠냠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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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 짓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아, 뭐를 볼까요, 우리 서은이는? 서은이 공부, 엄마가 이걸 샀어요. 레몬수를. 그치요. 저거 보고 있었어요. 새로운 게 오면 서은이는 꼭 보지요. 아, 서은이 안 먹을 거야? 아, 먹을 거야, 먹을 거야. 손가락 쏙? <laughs> 반찬 쏙? <laughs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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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떨어졌다. 서은아, 팔배죽은 싫어? 응? 아, 우리 서은이 팔배죽이 싫을까?
삼키기가 힘든가 봐.
응. 여보, 끊어도 돼요. 아빠 봤어, 아빠 봤어. 아빠 봤어, 아빠 봤어. 아, 먹을 것인가요? 안 먹을 것인가요? 안 먹을까? 선이 이제 안 먹을까? 아, 안 먹어. 아, 안 먹고 싶어요. 그럼 엄마 이제 그만할까? 그만 분유 먹을까? 응, 보세요, 서은이. 그러면 오늘은 한 50g 중에서 20g만 먹은 것 같죠?
아, 근데 철분 때문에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, 알았어. <laughs>
서은이 철분이 부족할 것 같은데?
엄마는 아빠 말만 듣지요.
아니, 뭔가 6개월 이후 철분이 부족하다잖아.
응. 응.
영양제를 따로 먹여야 되나?
아니,
물을 타서 먹일까?
이렇게 물 혼자서 잘 마시는데요?
그럼 연습이 안 되잖아요.
응. 어이구, 잘 마셔. 혼자서 진짜 잘 마셔.
혼자서 마시는 거야?
푸시 누르려고 했는데 봐봐, 안 눌렀어. 봐봐, 쪽쪽.
잘 마셔. 귀여워.
빨기 욕구가 강해서 그래. 그거는 분유가 아니라 물이에요, 서은이. 응? 서은아, 분유가 아니라 물이야, 알았지? 삼켰어? 어, 꼴깍 삼켰네. <laughs> 아, 꼴깍?
서은이도 여보 좀 침이 부족한 건가?
응.
침 많이 흘리는데? 서은이?
음식 먹을 때만 침이 안 나와요. 응, 응.
물 엄청 좋아해. 목이 마른가 봐.
응. 그치. 그 자다가 지금 이제 그거 먹는데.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잘 먹는다. 아, 있어요. 오. 아. 안 먹을 거야? 엄마가 실수로 2단계 6스푼으로 해서 240 타가지고 선이 40은 남겨야 돼.